옹,
Check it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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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
오늘 반갑습니다. <laughs>
기,
it out, check it out, check.
기분이 좋습니다.
종.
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,
정말 좋습니다.
<laughs> 기.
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
기쁩니다.
<laughs> 와, 아니.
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.
저는, 저는,
어디서 사세요?
아, 아, 오프라인에서?
얘기하셔도 돼요. 저희 B 하면 돼요.
그럼요.
알라딘?
저는 광화문에서
어, 네.
아, 오프라인.
문고에서 직접 가서,
보고 사시는 편이구나. 보고 이렇게,
네, 그 광화문을 가는 걸 좋아해요.
아,
제가 이칠삼 타고 산울림소극장이니까 광화문 가갖고 미진 먹고 경복궁
아,
아, 미진 메밀.
가고 미술관 가고 그 라인을 되게 좋아하고, 아니면 뭐
아.
아.
시네큐브 가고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서.
제가 좋아하는 게 이쪽이에요. 이쪽에 이제 문학이 있고, 인문학이 있고, 예술이 있어서 좋아하고.
매그넘, 경옥님의 킹포크 두 개 중에 하나 받을.
와, 두 개 중 하나만 하세요.
네, 아, 알겠습니다.
욕심 부리지 마시고. 왜냐면 또 다른 작가님들이 또 섭섭해하시잖아. 한 개 받으시니까 벌써 공평하게.
섭섭해. 공평하게, 공평하게.
매그넘이 뭔가
음, 엽서세트를 고르셨고요.
홍대에 사실 서점이 없었어요. 홍대에는 이렇게 큰 서점이 없었는데, 네, 하나
홍대 입구역의 지하에 원래 있었죠, 예전에.
네.
지금도 있긴 한데 거기는 너무 좀 뭐랄까, 어, 뭔가 좀 너무 환하고요.
음,
환하다.
네, 여기는 뭔가 되게 편안한 분위기고 공연 보러 오시거나 홍대 놀러 오셨다가 뭔가 시간을 그냥 때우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, 또 중고 서적을 판매하는 곳이니까 가격도 좀 저렴하니까 많이 와서 좀 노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가사가 다 영어로 쓰더라고요. 근데 영어를 원래
잘, 저는 잘하지 못합니다.
잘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래도 영어로 쓰게 되고 그걸 방향을 결정한 어떤 계기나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어, 계속 이어져 오는 이야기인데요.
네.
어, 홍대 바운더리가 좀 작다라고 느꼈어요.
네.
그리고 음악을 홍대 안에서만 하는 건 너무 손해다. 홍대 안에서만 들려지는 것도.
음.
요즘에는 되게 뭐, 뭐 유튜브나 이런 걸로 되게 좀 확장성이 되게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뭐 물론 뭐 미국, 미국이나 영국 이런 데도 가면 좋겠지만 하다못해 뭐 일본이나 동남아시아나 뭐 아시아권을 좀 노려서 그런 데서 활동을 하면은 여러 군데서 공연도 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질 수 있, 있겠다 싶어서 일단 그렇게 했고요.
외부에 알리기도. 네. 네.
또 음악이랑 제일 잘 묻어나서 그래서 그런,
아, 음악 스타일이 영어 가사와 약간 잘 맞는 게 있군요.
네, 더, 네, 한글로도 써봤는데 좀 이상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아, 뭐 그래도 뭐 한국 노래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, 한국 밴드인데 뭐 이랬는데, 제가 생각할 때 요즘의 젊은 친구들은 어, 그런 이질감을 더 못 느끼는 것 같아요.
음.
전혀. 사실 제, 저희가 사월달 스케치북을 나갔는데 스케치북에서 한국 밴드가 영어 노래로 한 경우는 없대요.
아, 유희열의 스케치북 나오셨어요?
네, 네.
아, 그랬군요.
그래서 그런 것에서 좀 뿌듯함을 느꼈고, 어, 노래가 물론 영어인데 어려운 영어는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뭐 Don't Stop Me 뭐 이런 건데 많이, 네.
네, 예. 그거보다 좀 어렵더라. Let Me 나오잖아요.
<laughs> 이렇게 많이 따라해 주시더라고요.
<laughs> 네네. 아, 그러니까 정말 끝, 우리가 흔히 말하는 클라이막스 부분에 이제 반복되는 부분을 이제 따라한다 이 말이죠.
네. 그리고 뭐 저번에 방콕에 갔을 때도 영어 노래인데 다 따라 불러주시는 게 너무너무나 신기하고, 아, 이게 뭔가 되게 잘했구나.
음,
아, 이걸 영어로 부르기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,
되게 힘들었어요. 제가 발음이 잘 안 돼서 그 지라는 멤버가 외국에서 오래 살았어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막 그 딕션을 막 되게 훈련을 많이 받았는데 알, 엘 진짜 네, 완전 죽을 뻔했습니다.
네네. R 사운드를 힘들어 하신다고. 예, 예. 지금의 오주환을 반영하는 글을 읽어주셨으니까 그럼 지금의 오주환을 가장 잘 반영하는 곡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나온 러브 앨범에서 골라줄 수 있을까요?
어, 음, 아, 이게 다 새끼 같은 곡들이라서 음, 원더인 것 같아요.
네. 원더.
네, 기적입니다.
기적.
네, 이렇게 앨범을 내고 책을 내고 그다음에 많은 사람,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음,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, 어, 소통을 하고, 어, 공연을 하고 이런 게 너무 감사해요.
아, 책도 냈구나. 음.
그래서 사실 되게 덕을 많이 쌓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되게 많이 하거든요. 덕을 잃지 말아야겠다.
덕을.
그래서 뭐 선한 마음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작은 일도 되게 열심히 하려고 지금 그런 마음가짐으로 쭉 살아가고 있습니다.
네.
Check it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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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. Check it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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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 it out.